자, 우리 퀴즈 정답 나갈 시간이죠?
정답. 네.
네, 아까 질문은 이거였습니다. 임신기간에도 접종 가능한 백신은, 저는 정답으로 2번을 말씀드렸죠.
<laughs> 제가 <laughs> 아까 힌트 드렸는데 <laughs> 눈치 못 채셨나 보다.
단순합니다. 영어로 돼 있기 때문에. <laughs> 근데 저희는 추첨할 때도 항상 찍신이 오시지 않으셔갖고 틀렸죠.
네. 네.
자, 정답은 뭔가요?
<laughs> 정답은요? 3번. 문제가 좀 에러가 났네.
네, 정답은 3번입니다.
예, 3번입니다. 독감이죠? 원장님 독감이죠? 네.
예.
네, 맞습니다. 3번입니다.
잘못됐네요.
예, 정답은 독감입니다.
<laughs> 네.
EPD,
네, MMR 나간 거는 저희는 죄송합니다. 방송사고입니다. 이거는. <laughs> 정답은 3번입니다.
<laughs> MMR은 안 됩니다.
네, 네.
그죠, 원장님? 네, 생백신.
MMR이 뭔가요?
풍익, 풍진, 홍역, 이하선.
이하선염, 이하선염. 생백신이잖아요. 그죠?
그런 걸 얘기하는 거군요.
네.
네, 어쨌든 정답은 독감이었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.